네. 약간의 기술적인 끊김이 있었습니다. 기술적 에러 때문에. 지금 아까 여섯 개국의 진나라 제외한 이제 합동팀이 이루어지기도 했고, 지금은 이제 거기에 대응, 대항하는 이제 진나라 군대들이 진나라 이제 고와 좀 이따 진시황 올 겁니다. 이거는 여불위죠, 여불위. 대진제국 속의 여불위. 이 대진제국이 고 굉장히 된 드라마예요. 이사죠. 이사 역할 하신 대진제국에서. 예, 여긴 장로일이라는 배우입니다. 대진제국에서 나오죠. 지금 육 개국에 대항하는 이 진시황의 군대였습니다. 예, 이 대진제국에선 상당히 고증이 잘 된 편이에요. 보죠. 이 검은색, 검은색이 진나라의 국색이었어요. 검은색이. 예, 멋있죠. 이때까지는, 예, 통일까지는 진시황이 유능한 군주였습니다. 통일하고 나서 이제 심각하게 뭐 영생 이런 거에 집착해서 진시황이 좀 총명함을 많이 잃, 잃었죠. 그러니까 한 진시황이 오십 안 돼서 죽었는데 마음에 이제 통일하고 나서 이제 뭐 분서갱유하고 막 영생에 엄청 집착하는 거예요. 그렇죠. 인간으로서 하면 안 돼야 될 짓을 집착을 하게 된 거죠. 너무 이제 목표를 다 이루고 나니까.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오늘은 좀 이렇게 수능 전날이고 하니까 예. 아까 말했듯이 예. 컨디션 관리 잘 하시고 예. 하신, 하시던 대로 제일 좋지. 시험 못, 못 치더라도 너무 뭐 그렇게 낙담하지 말고 예. 기회는 얼마든지 있고 여러분들은 젊습니다. 그리고 조이클로짓의 유튜브와 틱톡, 유튜브와 틱톡 구독과 좋아요. Joycloset 유튜브와 틱톡, 유튜브와 틱톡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너무 부탁드리고 예, 스스와 쿠팡 방문도 너무 부탁드려요. 그러면 안녕, have a lovely day. 예, 바이바이.